CUB 방송 재미있어요. CUB 방송 같이 들어요. 오늘부터 우리 친구하자 안녕. 내 이름 CUB 창원대 방송국 라디오 영상 아나부 무엇이든.
빠졌나봐 빠졌나봐 loving my boy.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만날 my boy. 100% 아니어도 Baby oh, oh, 내거 해줄 거지 응. Baby oh,
안녕하세요, 우리 수강생 여러분. 어려운 중식 조리기능사 자격증도 저와 함께라면 문제 없습니다. 제가 실기시험에서 중요한 것만 쏙쏙 뽑아 설명해 드릴 테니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샤샤샤 내 맘 오늘도 두근두근거리게. Baby 샤샤샤 오 나의 샹할라 도도도도도도해. 비행기를 타고 가야 만날 텐데 만만치가 않아 않아 울먹울먹. 양춘강을 건너 건너 가고파도 돈이 없어 힘들어. Baby oh, oh, 내거 해줄 거지 응. Baby oh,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볼 요리는 부드럽고 촉촉한 난자완스입니다. 여러분, 다들 난자완스 드셔보셨나요? 난자완스는 납작한 완자를 기름에 노릇하게 굽고 각종 채소와 함께 볶아서 만드는 중국 요리랍니다.
샤샤샤 내 맘 오늘도 두근두근거리게. Baby 샤샤샤 오 나의 샹할라 도도도도도도해. Hey 거기 수투 입은 샹하이 boy. 왜 내가 눈 떴을 땐 보이지 않는 거야. 아무 소리 없이 사라진 넌 나빠. 넌 내가 아마 처음 느낀 사랑일걸. 꿈이지만 난 니꺼. 아무리 보고파도 그게 잘 안 돼. 어떻게 해야 해. 난 어떻게 잊어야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welcome to the spectacular Girls' Day Summer Party. Hey! Ah!
You ready?
요즘 연인들은 키스하고 시작한대. 사랑은 어리숙하고 난 낯을 가리는데 사랑을 내 틀 안에 갇혀
여기서 깜짝 퀴즈! 난자완스는 몇 분 안에 만들어야 하는지 아시죠? 댓글이 너무 빨리 달려서 읽기가 힘든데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이 말씀해 주신 대로 25분 안에 완성해야 하죠. 그럼 주어진 재료들을 손질하러 가봅시다.
Sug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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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이 oh baby. 상큼하게 톡톡 쏘라 팝팝팝. 내 목이 따끔하고 간지럽게 my my my. I fell in love with you. 빠져들고 싶어 네 안에. 나비처럼 내 맘에 날아앉아 벌처럼 사랑을 톡 쏘니까 달콤한 유혹에 빠져 나.
먼저 완자를 시험 요구 사항인 지름 4cm로 둥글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채소를 다져야겠죠? 여기서 팁! 모든 채소는 4cm에 맞게 썰어주되 대파만 3cm로 썰어주세요. 크기를 다르게 해주면 완자와 대파를 구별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쏟아지는 바닷가 위에 살포시 그대 무릎에 기대 누워 잠들고 Call me darling, darling 나를 녹여줘. Sugar pop, lollipop 소리칠 거야. Oh yeah, darling, darling 그댄 달콤해. 화끈해 더 뜨겁게. Only you.
먼저
막 고민 고민해. 나 이거 진짜 잘하는 짓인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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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뭐 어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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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난 참으라고 해. 무작정 인사할까? 내 전화번호야. 쪽지 주고 도망칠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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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어떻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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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둥글게 만들어둔 완자를 구워줍니다. 어느 정도 완자가 익었다면 손바닥으로 꾹 눌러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난자의 겉은 물론 속까지 잘 익는답니다.
표정 관리해 어색하지 않게 말투는 cool cool 긴장할 필요 없어. Yeah. 정신 바짝 차리고 집중해. No, no, no. 지금이야 눈이 마주치고 있잖아. Love is coming. 놓치면 후회할지 몰라. Love is coming, coming. 좀만 더 용기를 내. 더는 망설이지 마. 이상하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어 반했으니까. You're my shaker shaker. 지기 싫어. You're my shaker shaker. 바보처럼 안 기다려. 내게 말할래 반해버렸다고. 네가 맘에 든다고 하루 종일 보고 싶다고.
아참, 난자완스의 소스는 아주 간단해요. 물 한 컵에 간장 2스푼을 넣고 후추를 조금 뿌리면 되죠. 소스를 끓일 때 전분물을 조금씩 넣어 걸쭉하게 만들어주세요. 농도를 맞추지 않으면 시험에서 감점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답니다.
먼저 다가가 사랑을 말해 주저하지 마. Baby be my be my be my love. Baby bang baby bang. 이상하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어 반했으니까. You're my shaker shaker. 지기 싫어. You're my shaker shaker. 바보처럼 안 기다려. 내게 말할래 좋아한다고. 네가 맘에 든다고 하루 종일 보고 싶다고 사랑한다고 반해버렸다고.
All I wanna be is 멋짐 내 맘대로 걸어. 머리 어깨 무릎 다 힙해.
Do it, do it like me do it. 나를 따라해. Kick it. Clapping, clapping 모두 같이 해.
I love you. 네가 뭐라든 간에 Respect you. 네가 뭘 하든 간에 She's crazy.
자, 거의 마무리 단계예요. 소스를 다 만들었다면 구워놓은 고기를 넣고 잘 볶아줍니다. 다져놓은 채소들도 잊지 말고 함께 볶아야 하죠. 댓글에 혹시 참기름을 뿌려도 되냐고 물어봐 주셨는데요. 네, 괜찮습니다. 가볍게 한 바퀴 둘러줘도 좋아요.
빼빼빼 논란이 돼 my fashion. 별로 신경 안 써 그저 action. 자꾸 click me, click me 홀린 듯이 zoom. Close up, close up, close up. Hip, hip, hip.
머리, 어깨, 무릎, 힙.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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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머리, 어깨, 무릎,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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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Attention. 어딜 가도 넌 Reflection. 빛날 수 있어. 세상에 넌 하나뿐인걸. 근데 왜 이래 네 얼굴에 침 뱉니?
날 자극한 여러분 감사. 거기서 멈춰 지질이 반사. 덕분에 나의 멘탈은 단단해. 넌 다음 앨범 만들러 갈게.
All you wanna be is trendy. 얼굴 결기 gimmick 그런 애들끼리끼리 hip. 빼빼빼 논란이 돼 my fashion. 별로 신경 안 써 그저 action. 자꾸 click me, click me 홀린 듯이 zoom.
마지막으로 넓은 원형 그릇에 완자와 채소가 보일 수 있도록 예쁘게 담아줍니다. 그럼 따뜻하고 촉촉한 난자완스 완성! 시간이 부족하기로 유명한 요리인 만큼 최대한 빠르게 만들어야 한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마세요.
코 묻은 티 삐져나온 입 떡진 머리 난 상관없지. 코 묻은 티 삐져나온 입 떡진 머리 내가 하면 해.
코 묻은 티 삐져나온 팬티 떡진 머리 난 상관없지. 코 묻은 티 삐져나온 팬티 떡진 머리 내가 하면 흠. 빼빼빼 논란이 돼 my fashion. 별로 신경 안 써 그저 action. 자꾸 click me, click me 홀린 듯이.
오직 너만이 흔들어 날 내게 큰 노래를 불러 난 슬쩍 앙큼하게 굴어 난
Hello hello 맘대로 대로 hey. 말해 널 take it away. 전에 못한 말을 바로 할게. 말해 넌 날 MOM. Hello hello 맘대로 대로 hey.
오늘만 살아도 흔들어
누가 뭐래도 즐거우니까.
티키타카 honey baby.
L-O-V-E.
Play the ping pong.
오늘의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 중식 조리기능사 절대 어렵지 않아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한다면 실기시험은 식은 죽 먹기랍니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꾸준히 연습하기 약속!
I love it my booty 검은 머리 팝 머리 푸른 초원이 우리 집 으리으리 마무리 우리 함께 빠른 마치 feel like harmony 조화롭게 어우러져 like a harmony.
어디든 단둘이야. 어디 봐 여기 봐 깜깜이야. 느낌 있게 make it up 부비부리 shake it up.
뭐야
신난다는 거지.
오늘도 사라져 흔들어봐. 누가 뭐래도 즐거우니까. 티키타카 honey baby.
L-O-V-E. Play the ping pong. Tiki-taka-ta. Play the ping pong.
티키타카타.
Play the ping pong.
Darling, my darling, 날 또 상상해 you're my darling.
You're my darling, my darling. 모두 다 같이 love somebody. Hey, you're my Juliet. 달이 뜬 이 밤 창문을 열어. 너와 나의 아침은 아직 멀어. La vida loca.
Show your silhouette. 달이 비치는 나의 맘 여려. 내게 미치는 너의 맘 어려. La vida loca.